안녕하세요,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3만원 봉투 소개를 해볼 건데요. 짠! 물품은 총 이렇게 5뭉텅이가 있어요. 이렇게 있고 이번에는 꾸민 수봉도 이렇게 같이 넣어드리니까 요거는 재활용하셔도 되고요. 따로 마감은 하지 않을게요. 우선 첫 번째 봉투고 되게 귀엽지 않나요? 예쁘다고 해야 되나? <laughs> 되게 마음에 들게 꾸며진 수봉이고요. 오랜만에 이렇게 수봉 꾸미기를 하니까 뭔가 기분이 좋아진 것 같아요. <laughs> 이것도 이렇게 같이 넣어드리고요. 첫 번째로는 인스 봉투예요. 이렇게 되게 유명한 분들 인스 많이 들어있고 두께는 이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또아님 것도 있고 설기님 것도 있고 유명한 도화마 분들 것도 많고요. 이것도 이 정도 되고 이게 25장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더 많겠죠? <laughs> 어쨌든 이렇게 인스 두 뭉텅이 들어가고요. 슉. 네, 이렇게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봉투 소개해볼게요. 이것도 이 켈리도 되게 예쁜 것 같고 마음에 들게 꾸며진 수봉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감은 하지 않을게요. 이것도 재사용 가능합니다. <laughs> 여기는 저의 발주 인스들이랑 이렇게 인믹들이 들어있어요. 우선 이렇게 귀염귀염한 것도 있고 안에 예쁜 것도 많이 섞여 있고요. 그리고 인기가 되게 많은 기종 루비 한 세트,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거 재고 빼고는 한 3세트 정도 더 남은 것 같아요. 요것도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페페 도무송입니다. 이렇게 한 세트 넣어드리고 이거는 모모모찌 베어 무광 아트지고 되게 예뻐요. <laughs> 이거는 키치키치하고 귀엽죠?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 정도 들어가고요. 이렇게 이것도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봉투까지 소개가 됐고요. 세 번째로는 이건데 이 안에는 떡메가 들어있어요. 떡메가 들어있고 한번 볼게요. 우선 모모모찌 베어 떡메 한 세트, 이거는 파티베어 떡메 한 세트. 요런 제 발주 물품은 개별 구매도 가능하시니까 언제든지 구매해주세요. <laughs> 댓글에다가 카톡 아이디를 적어 놓을 테니까 거기로 톡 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떡메 믹스고요. 100장 이상 들어있어요. 예쁜 떡메 정말 많이 들어있고 키치키치한 것도 있고 체크리스트 같은 것도 있고 정말 예쁜데 체크리스트도 여러분 되게 예뻐요. 체크리스트를 요거 넣어드렸어요. 되게 귀엽죠? <laughs> 아마 10장 정도씩? 최대 중복 10장 정도 있을 것 같고요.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세 뭉텅이 들어있고요. 이것도 아이고 조심조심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wrapping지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이런 살구빛하고 안에는 이렇게 연두 색깔이에요. 이렇게 세 번째 봉투까지 소개해드렸고, 네 번째로는 이거! 밑에 거 3종인데 여기서 뭐 판매 안 되는 거나 그런 물품들은 전부 다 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조금 더 푸짐하게 넣었고, 다음으로는 요거! <laughs> 여기는 덤이라고 적혀있죠. 요 봉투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렇게 떡메 한 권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키치키치한 것도 있고 뭐 순맥nem 인스도 있고 되게 예쁜 인스들 많이 넣었어요. 여기는 도무송 위주로 제가 꾸려서 덤을 준비했고요. 직입해주시면 여기에서 덤이 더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당일 입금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모두 총 이렇게 5뭉텅이었고요. 구매하실 분은 밑에 댓글에 있는 톡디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고요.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모두 안녕.